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지의 소확행
오늘은 부르스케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풀 시청해주세요.
부르스케타. 부르스케타는 납작하게 잘라 구운 빵 위에 각종 재료를 얹어 먹는 이탈리아의 전채 요리입니다. 재료를 먼저 살펴볼게요. 부르스케타를 만들 때 재료 본연의 맛을 잘 돋보이게 해야 되는데요. 이탈리아 남부지방에서는 특히 토마토를 많이 사용합니다. 토마토를 잘게 썰어주시고요. 잘게 썬 토마토에 소금, 올리브오일, 그리고 파슬리로 양념을 해서 잘 버무려주세요. 이제 빵을 준비할 건데요. 빵 위에 올리브유를 발라서 빵을 노릇노릇하게 구워주세요. 부르스케타를 만들기 위해서는 빵 선택이 중요한데요. 조금 두껍고 바삭바삭한 크러스트에 속살은 부드럽고 구멍이 숭숭 뚫린 가벼운 느낌의 빵이어야 굽기 좋고 올리브오일도 잘 스며들어서 모양도 흐트러지지 않습니다. 빵 위에 크림치즈와 살구잼, 오디잼으로 베이스를 발라주신 다음에 토마토 버무린 것과 준비한 재료들을 취향껏 올려주세요.
저 과자는 크림치즈나 잼에다가 뭐 하나씩 올리면 되지, 그 위에. 과자. 크림치즈에다가 잼 바르고, 잼. 그리고 사과도, 사과도 잘게 잘게 썰어서 돼, 올릴 때는.
여기다 뭐 올려? 응, 그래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살라미에다 싸서 올려야 돼.
미지도 힘들어요. 미지 힘들어.
그냥 올려놔.
토마토에 저거 한 거 너무 맛있다.
뭐?
저 오일에 묻힌 거.
그지? 그래서 이거를 내가 많이 넣는 거지. 맛있어가지고. 내가 여기다 또 하나를 또 올려놔.
이태리 건축 양식입니다.
이태리 건축 양식.
따라하고 있습니다.
미지님 줄 너무 잘 세우시는 것 같아요.
네.
미지님 너무 귀여워요, 쪼꼬미들.
꼬맹이 맛있을 거예요.
꼬맹이.
이건 아이들을 위한.
제가 먹으면 안 돼요?
다 끝나고 드세요.
<laughs> 네.
이거, 이거.
Thank you. 살라미 너무 맛있다.
이거는 체리입니다.
큐티 체리. 대박 사건.
이거는 됐어요. 살라미와 과일의 조합입니다.
미지의 미술학원.
식전 요리, 브런치, 간식, 핑거푸드, 간단한 식사로 좋은 부르스케타가 완성됐습니다. 지중해나 이탈리아 요리에서 빠지지 않는 토마토와 올리브오일의 조화. 올리브오일은 지용성으로 토마토의 라이코펜 섭취를 원활하게 해주는 효과를 갖고 있고요. 천연 비타민과 올레인산, 칼칼한 맛의 폴리페놀 등의 항산화 물질을 품고 있어서 안티에이징 효과를 볼 수 있는 음식 재료입니다. 여기에 이탈리아 건축 양식을 닮은 다른 부르스케타도 정말 맛있어 보이죠? 이탈리아에 와인 산지가 많아서 부르스케타와 와인을 많이 곁들여 먹는데요. 저희는 만들어둔 시원한 상그리아랑 먹으려고 합니다.
아, 쭈쭈쭈쭈. 궁금해 좀 먹.
그럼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하고 행복하셔야 해요.